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소. 그분 세존 아라한 정등각께 절합니다. 이어서 법구경 공부, 오늘 벌써 7시가 되었으니까 그냥 짧은 시간 법구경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저께까지 우리가 다섯 번째 품 어리석은 자 품을 공부해 마쳤고요. 어저께는 사실 그 어리석은 자라고 하는 이 주인공을 그냥 일반적인 우리 자신의 어리석은 측면으로 해석해도 되고, 아니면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스스로를 생각하고 있는 대범천이 어리석은 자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는 두 가지 측면으로 보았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일단 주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김법우님, 줌 종료합니다. 자, 이제 어저께 그렇게 본 부분은 제가 좀 더 보충해가지고 홈페이지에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여섯 번째 품, 빤디따 왁고, 현명한 자 품 보겠습니다. 자, 76번 게송입니다. 니디낭와 빠왔따랑 양빠세 왓자다시낭 니카이하와딩 메다윙 따디상 빤디땅 바제 따디상 바자마나사 세요 호띠나 빠삐요. 보석들을 위해 감정해주는 사람을 찾듯이 결점을 보고 꾸짖어주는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야 한다. 이런 현명한 사람을 교제해야 한다. 이렇게 교제하는 사람에게 더 좋은 일이 생길 뿐 더 나쁜 일은 생기지 않는다. <clears throat> 77번 오와데야누사세야 아사빠저 위와라예 사탄히소 삐요 호띠 아사땅 호띠 아삐요. 충고할 수 있고 꾸짖을 수 있고 무례함을 막을 수 있다면 그는 평화로운 자에게 사랑받고 평화롭지 못한 자에게 사랑받지 못한다. 78번 나 바제 파파케 밑에 나 바제 뿌리사 다음에 바제다 밑에 깔랴네 바제다 뿌리수 다음에. 나쁜 친구와 사귀지 말고 저열한 사람과 사귀지 말라. 좋은 친구와 사귀어야 하고 뛰어난 사람과 사귀어야 한다. 네, 세 개의 게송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보면 지적해주고 꾸짖어줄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 현명한 사람과 교제하라 라는 의미. 그래서 그러한 사람, 나는 그런 꾸짖어주는 사람을 교제해야 하고 내가 스스로 충고할 수 있고 꾸짖을 수 있는 그런 성품을 갖춘 사람이 되면 사랑받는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쁜 친구, 저열한 사람과 사귀지 말고 좋은 친구, 뛰어난 사람과 사귀어야 한다 라고 해서 세 개의 게송이 연결된 의미로 알려주는 거, 어떤 사람과 교제할 것인가, 누구와 더불어 삶을 살아갈 것인가. 요거 뭐 며칠 전에 보았던 거지만 이런 표현이었죠. 그 수타니빠따에서 나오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라고 말하고 있지만 사실은 수타니빠따의 이어지는 세 개의 게송이 보여주는 바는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라는 것을 우선하지 않죠. 그보다는 범행을 함께 실천해서 더불어 삶을 향상할 수 있는, 삶의 향상을 위해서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이런 사람을 만나야 한다. 그런 사람을 얻을 수 있다면 그와 더불어 함께 가라. 그런데 살면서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없다면 단지 함께 가야 한다, 누군가와 더불어 살아야 한다라는 이 관점 때문에 도움되지 못하는 사람과 억지로 사귀어야 하지 않는다. 이렇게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 도움되는 벗을 만날 수 없다면 그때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부처님께서는 혼자서 가라. 표현이 멋있죠. 무소의 뿔처럼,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하는 이 표현이 멋있다 보니까 세간에서는 앞에 이야기 덮어두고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라고 해서 불교 신자들은 더불어 가는 거 아니고 혼자 가는 거야, 이런 관점을 너무 좀 강하게 법평화시키는 감이 있어서 좀 곤란하지요. 정작 부처님은 혼자서 가는 거는 더불어 함께 갈 만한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없다면 그때는 나쁜 친구와 더불어 가면서 삶을 퇴보로 이끌지 않아야 한다. 그때는 혼자서 가라. 그러나 그보다 더 좋은 정말로 살아가야 하는 바른 방법은 좋은 친구를 만나서 그와 함께 가라. 그것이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 최선의 방법이다. 그래서 이제 유명한 말씀들이 있잖아요. 아난다 존자가 부처님한테, 부처님, 범행을 실천하고자 하는 데는 좋은 친구가 있다라는 것이 절반의 힘은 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때 부처님이 틀렸다. 좋은 친구는 범행의 전부다. 이렇게 좋은 친구의 의미를 강하게 말씀하시죠. 다른 경우에서는 사리붓다 존자가 부처님께, 부처님, 범행을 실천하는 데는 좋은 친구가 있다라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 좋은 친구는 범행의 전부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도상유타 45번 상유타에서는 팔정도를 닦기 위한, 팔정도의 실천을 위한 전조가 되는 것이 있다라고 해서 7가지를 제시하는데, 뭐 불방일이라든가 이런 7가지 팔정도의 실천을 위한 전조가 되는 것을 말하는데, 그 중에 좋은 친구가 있다. 선우, 여러분, 우리 선우라는 말은 한국 불교에서도 많이 쓰는 표현이잖아요. 이렇게 좋은 친구라는 것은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 내 삶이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조건이다. 그래서 어떻게든 부처님 가르침의 범위 안에서 벗들을 사귀어서 그들이 함께함으로써 내 삶이 더 효율적으로 향상되는 이러한 것이 부처님이 이끄는 삶이다. 그러나 그런 벗을 얻을 수 없을 때 그때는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이렇게 말하는 거다. 결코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라는 것이 부처님이 이끄는 모범된 삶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런 오해 벗어나야 한다. 부처님은 더불어 함께하는 삶을 말한다. 다만 누구와 함께 할 것이냐 라는 부분을 강조한다 라는 거 우리가 놓치면 안 되지요. 자, 그럴 때 이제 76번 게송도 바로 그 얘기예요. 보석은, 이 보석이 진품인가 가품인가, 보석을 얻으면 그 보석을 감정사에게 가가지고서 감정을 받아가지고, 아, 이 보석이 진품입니다 라는 그 감정서를 딱 받아들어야, 아, 이게 진짜 보석이야, 이게 아주 비싼 귀한 보석이야, 이렇게 만족하고 그걸 잘 보관을 하잖아요. 그러하듯이 수행자들이 또는 불교 신자들의 삶에서는 지혜로운 사람, 보석을 감정해 주는 것과 같은 우리 삶의 방향을 이끌어 줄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야 한다. 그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일을 하느냐? 나의 삶에서, 아, 당신은 살아가는데 이런 결점이 있습니다 라고 결점을 보아서 지적해주는, 결점을 보아서 꾸짖어줄 수 있는 이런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야 한다. 이런 현명한 사람을 교제해야 한다. 물론 이제 우리가 세간적으로는 그 얘기를 많이 해요. 저도 참 그런 이야기를 많이 출가 전에 많이 들었었는데, 살아가면서 10사람의 아군을 만드는 것보다 한 사람의 적군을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잘해서 좋은 관계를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어떤 사람들한테도 나쁘게 비칠 수 있는 일을 하지 않음으로써 한 사람의 적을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하다. 물론 세간적인 삶에서 뭐 타당한 이야기고 뭐 그 자체가 틀렸다라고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당연히 적은 만들면 안 되죠. 적을 만들지 않아야 되는 건 당연한데, 그러나 그만큼 비중 있는 거는 내 편 좋은 친구를 확보하는 일이다. 그러면 여기서 좋은 친구가 누구냐? 그저 나한테 와서 늘 좋은 얘기만 해주고 입에 발린 말만 해주고 그저 내 기분만 부추겨주고 이런 사람이 좋은 친구라고 보지 않아야 한다. 함께하는 가운데 내가 미처 보지 못하고 또는 내가 알면서도 잘못된 행위를 행하고 이럴 때에 정말 좋은 친구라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어이 친구, 자네가 이렇게 행하는 것은 이런 결점이 있어. 결점이라고 말할 때는 몸과 말과 마음으로 나쁜 행위를 하는 것을 이제 결점이라고 경은 말하죠. 당신의 행위, 당신이 몸과 말과 마음으로, 뭐 마음으로 행하는 거는 이제 잘 우리가 볼 수 없지만, 그러나 당신의 몸의 행위, 말의 행위에서는 이러이러한 부분은 올바르지 않아. 그런 행위는 다른 사람을 불편케 하는 행위고 그것이 되돌아와서 당신을 해치는 거예요. 그러니 이런 행위는 당신이 삼가야 합니다. 라고 나의 행위에서 결점을 보아가지고 지적해주고 때로는 꾸짖어주고 이럼으로써 내가 잘못된 길로 나아가지 않도록 방어해주는 이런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와주기를 바라는 것보다 더 나아가서 내가 찾아 나서야 되는 거예요. 누가 내 삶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을 보아낼 수 있고 그래서 나를 지적하고 꾸짖음으로써 내가 퇴보하지 않도록 방어해 줄 수 있는가? 이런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인가? 라고 찾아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뭐 온라인으로라도 함께 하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어떤 법우님들이 지금 뭐 태강스님 페이스북에 지금 참여하고 계십니다만은 어떤 스님들, 어떤 법우님들이 해피 스님의 공부 과정에 아, 요런 부분은 스님 잘못 해석했습니다. 또는 스님의 삶 중에 이런 몸의 행위, 이런 말의 행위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라고 지적해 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여러분들이 있죠. 우리가 이렇게 함께 서로 노력을 통해서 찾아가지고 만나는 거고요. 그런가 하면 역으로 뭐 스님이시든 재가의 법우님들이시든 이렇게 저와 함께 공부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때때로, 저도 때때로 그런 표현을 하죠. 아, 법우님 이런 부분은 좀 달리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삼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부처님 가르침에 입각해가지고 말하잖아요. 사실은 어제도 제가 뭐 법납이 좀 높으신 어떤 스님과 그 스님의 대표되는 두 분 재가신자 이렇게 이제 좀 만나자라고 하셔서 함께 식사하고 한 9시간을 함께 하다가 왔더니 저녁에 피곤하더라고요. 그러면 그렇게 만났을 때 그분은 그분대로 저에 대해서 아, 해피 스님이 참 한국 불교에서 아니 왜 해피 스님 같은 사람이 이렇게 법회를 할 때 모이는 사람이 없습니까? 해피 스님이 이렇게 법을 설하는 가운데에 이러이러한 부분을 좀 더 보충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저에게 저의 결점을 보고 충고를 해주고, 저는 저대로 뭐 법납이 높은 선배 스님이시지만 그래도 또 그 한국 불교의 전통 가운데에서 부처님 가르침과 이러한 차이가 있다라고 할 때는 뭐 스님 경에서 이러한 말씀을 하기 때문에 스님 그런 말씀은 사실은 이런 부처님 가르침하고는 좀 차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왕이면 출가자 먼저 부처님 가르침 그대로 배워 알고 실천할 때 제가 저의 삶을 부처님 가르침 그대로의 삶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라면서 오직 법에 의해서 우리가 서로 그 결점을 보고 지적할 수 있는 이런 관계를 만들어 가지요. 그럼 스님과 함께 온 그 재가의 신자분들도 이런 대화 가운데 법우님들도 스님과의 관계에서 이러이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함께 대화하는 이런 부분이 우리가 공부를 매개로 결점을 보아서 지적하는, 꾸짖어 줄 수 있는 이런 서로 간의 지혜로운 사람으로 함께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현명한 사람을 교제해야 한다. 이렇게 교제하는 사람에게 더 좋은 일이 생길 뿐 더 나쁜 일은 생기지 않는다. 바로 이 말씀이 좋은 친구를 찾아서 얻게 되면 함께 가라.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는 것은 이런 좋은 친구를 만날 수 없을 때 혼자 가는 거다. 우리가 이렇게 매일매일 공부를 통해서 함께하는 게 바로 우리의 관계가 직접 공부를 통해서 스스로 성장하는 가운데 우리 관계에서는 서로서로 결점을 보아서 잘, 물론 무례하지 않고 불쾌하지 않게 이게요, 내가 당신 어쩌고 하는 게 아니고 가르침에 입각해서 우리가 스스로 좋은 친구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라는 이런 부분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잘 그 결점을 보아 지적해주는 좋은 친구가 되는 그런 일을 우리가 지금 함께 하고 있는 거죠. 예, 게송이 참 보면 이 게송도 역시 그 세간에서 많이 쓰이는 그 비유를 담고 있어요. 보석을 감정해주는 사람을 찾듯이 이렇게 결점을 보고 꾸짖어주는 지혜로운 사람을 찾아야 한다. 뭐 이런 표현들 아주 멋있죠. 자, 77번 게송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벗이 나에게 그런 일을 해줘야 한다면 나 또한 스스로 잘 공부되어 가지고 나의 벗들을 위해서 그런 역할을 하는 내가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한다 라는 점에서 내가 스스로 충고할 수 있어야 하고 꾸짖을 수 있어야 하고, 그러나 그런 가운데에 무례하지 않아야 하는, 무례함을 막을 수 있다면, 그럴 때 우리가 그 사땅이란 말을 그러니까 평화로운 사람 이렇게 번역하죠. 평화로운 사람에게 이렇게 좋은 벗으로의 역할을 다하는 그 사람이 사랑받는다. 그런데 세상에는 평화롭지 못한 사람이 있거든요. 그저 자기를 꼭 붙잡고 있는 요런 그 잘 스스로 준비되지 못한 평화롭지 못한 사람은 이렇게 좋은 친구가 되어서 결점을 보고 지적해주는 이런 지혜로운 사람을 지가 뭐라고, 지가 배웠으면 얼마나 배웠다고, 지가 나하고 견줄 수 있냐, 어디 지가 나한테 이런 걸 지적을 해? 요렇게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있죠. 바로 평화롭지 못한 자에게 사랑받지 못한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평화로운 자, 현명하고 지혜로운 자, 좋은 친구들을 만나야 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이렇게 좋은 친구의 역할, 결점을 보고 충고할 수 있고 꾸짖을 수 있고, 그러나 스스로 무례하지 않을 수 있고, 이러한 나의 역할을 잘 받아들여서 고마워할 수 있는 그런 평화로운 사람을 만나야 좋은 친구고, 그런 사람에게 나의 이런 삶이 사랑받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스스로 좋은 친구가 되지 못하는 이런 사람을 단지 혼자 하기 싫어서 함께 해야 한다라는 것 때문에 그들과 함께 하면 그런 평화롭지 못한 사람은 나의 이런 좋은 친구로서의 역할을 고가워하죠. 그래서 그들에게는 사랑받지 못한다. 자, 그래서 이제 78번 게송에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하죠. 나쁜 친구와 사귀지 말고 저열한 사람과 사귀지 말라. 좋은 친구와 사귀어야 하고 뛰어난 사람과 사귀어야 한다. 결국 결론은 그거예요. 나쁜 친구, 나보다 저열한, 그래서 함께하면 나를 퇴보로 이끄는 이런 사람과 사귀는 것은 그 뭐 사람이 그렇게 편협한 거예요? 이거하고 관점이 다른 거예요. 현명한 사람은 나보다 저열해서 함께하면 나를 퇴보로 이끄는 이런 사람과 사귀지 않는 거예요. 나 자신을 잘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쁜 친구와 사귀지 말고 저열한 사람과 사귀지 말라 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래서 내 삶이 그로부터 결점이 보여지고 지적받을 수 있어서 스스로를 제어하고 향상할 수 있는, 또 내가 그를 위해서 그런 일을 할 때에 그걸 고깝게 생각하지 않고 고마워하고 사랑할 수 있는 이런 사람, 즉 좋은 친구와 사귀어야 하고 뛰어난 사람과 사귀어야 한다. 네, 요렇게 세 개의 게송이 숫타니빠타가 말하는 좋은 친구를 얻으면 함께 가라, 좋은 친구를 얻지 못하면 무소의 뿔처럼, 코뿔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하는 이 주제하고 직접 연결되는 게송이죠. 뭐 앞에서도 유사한 게송이 나왔습니다만은 또 제가 아난다 존자, 사리풋타 존자와 부처님의 대화 또는 팔정도의 조짐이 되는 7가지 중에 좋은 친구, 뭐 이렇게 다양하게 말씀드리고 있지만, 네, 좋은 친구, 선우라고 하는 이 조건은 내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데 가장 중요한 조건이다 라는 거 여러분 우리 꼭 기억해서, 누가 그렇게 내 삶을 향상으로 이끄는, 특히 내 삶에서 결점을 보아서 지적해서 내가 그런 몸과 말의 행위에서 잘못되지 않을 수 있도록 나를 보호해주는 이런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 좋은 친구를 만나야 한다. 만날 수 있을까? 우리가 부처님 가르침을 함께 공부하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바로 그 좋은 친구가 되는 것이다 라는 부분, 정말 그 많은 경들이, 대표적으로 숫타니빠타의 게송들이, 법구경의 게송들이 이런 부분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법구경 76, 77, 78번 게송, 현명한 자 품의 세 가지 게송을 통해서 이렇게 좋은 친구와 관련한 하나의 주제를 전체적으로 꿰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포살 잘 준수하시고 모레 아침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